안녕하십니까. 계대 웰퍼스널트레이닝 총괄팀장을 맡고 있는 김정섭입니다. 어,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서는 원래 개인 피티를 위주로 하는 센터고요. 현재 지금은 이십사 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서에서는 저희가 유일하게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계대 동문에서 한자리에서 십 년 동안 회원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개인 피티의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모두 자격증을 보유한 선생님들이 개인 지도를 하고 있고요. 일반 헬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무료로 운동을 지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센터에 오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러오세요.